이곳 남당항에는 서해 최초 양식에 성공한 특별한 물고기가 있습니다. 남당항의 대표 어종을 만들기 위해서 어민 188분이 힘을 모아서 시작한 바다송어 양식. 첫 양식 성공 후 5년 만인 올해가 돼서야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었습니다.
어디 있어요, 그러면 송어가?
송어가 저 안에 들었죠.
저 안에?
네, 안에.
아, 그물 안에.
80톤.
80톤.
80톤이요?
마리수로 하면은?
마리수로 하면 한 3만 5천, 3만 7, 8천.
아, 요 안에 들어있는 거구나.
네.
완전 바다에서 생활을 하는 거네요.
아, 그렇죠.
네. 송어 정말 크네요.
이야, 이게 바다송어야. 우와.
우와.
힘도 세요.
우와.
야, 시작했어요.
야, 이거
어머머머, 이거 잡으실 수 있는 거예요?
힘이 장난 아니야.
안 돼.
우와, 간신히 잡았네. 정말 싱싱하네.
미끈하네요.
야, 이게 바로 여러분, 홍성의 바다송어입니다.
그래요,
<laughs>
같은 어종인데도 민물 송어와는 생김이 완전 달라요.
이게 원래 송어는 이렇게 점들이 있어요? 아버님?
요게 이게 민물에 있는 송어는 완전히 여기 빨간 무늬가 들어가 있고 그것이 투명한데 그런 것이 이제 탈색이 됐다.
네. 예.
그래서 이거 바다송어 100% 과정을 지나왔다.
이거 보세요.
어머, 빛깔이.
햇빛 비치니까 더 막 반짝반짝거리죠.
진짜 빛이 나요.
이게 바로 바다송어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바다송어 회를 숙성을 제대로 시킨 다음에
빛깔 곱고.
어머.
써는데도 탄력이 느껴져요.
네, 어우, 지금 이게 탱탱해가지고.
자꾸자꾸 손이 가는 고소한 맛과 바다에서 단련한 단단한 육질을 자랑하는 바다송어회입니다.
소금 얼음물에다가 넣어가지고 약간 이물질도 좀 제거하고 그러면서 소금이 순간적으로 삼투압을 일으켜서 수분을 빼가요. 그럼 더 쫄깃해지겠죠.
회로 드실 때.
그래서 물기를 깨끗하게 제거한 다음에 바로 냉장고에서 숙성을 시키면요. 1시간 이상만 돼도 충분히 더.
어머님도 한번 해보세요.
식초와 설탕, 소금으로 간을 한 밥에 고추냉이를 살짝 바른 송어회를 척 얹어주면은 집에서도 쉽게 바다송어 초밥을 만들 수 있습니다.
네, 됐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다가 오, 비슷해, 비슷해.
어머니도 열심히 배우십니다. 초밥 전문점이 부럽지 않습니다.
짜투리 있잖아요. 이 짜투리 좀 넣으셔도 됩니다. 이걸 다져서 넣으면 더 좋습니다.
하나도 남김없이 저렇게 만드시네요.
네, 남은 밥과 자투리 회는 더욱 특별하게 또 변신이 됩니다.
짜자잔, 이런 식의 김밥이
아, 맛있겠죠.
이건 진짜 기발한 요리네요.
저 위에다 송어를 얹어서
이렇게 랩을 해가지고요.
네.
아, 롤로.
예, 이렇게 랩을 씌워 모양을 잡은 후에 잘라주면은 초보자도 쉽게 아주 예쁜 모양을 낼 수 있어요. 바다 송어회를 남김없이 활용한 송어 롤은 오감을 행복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얼큰하게 매운탕으로 끓이면 밥도둑이 되는 바다송어, 무한 매력을 가졌습니다.
한번 드셔보실래요?
예, 한번 드셔보시고 가세요.
드셔보실래요, 한번? 네.
지나가는 분들도 구경을 막 하시고 그래서 즉석에서 모셨어요, 제가.
지나가시는 분들도 계시네. 그래도 요즘 잘 못 돌아다니시잖아요.
맛 보셔야죠, 뭐.
예, 예.
아드님하고 같이 오신 거예요?
우연히 행운을 잡은 즉석 시식단의 평가는 어떨까요?
예?
오.
오! <laughs> 예.
쫄깃하고 바다의 향기 물씬 풍기고, 예.
오. 오.
Good입니다, good.
아, 요 타이밍 딱 좋을 때.
너무 이거 뭐 말로 표현할 수가 없을 정도로. 예?
이거 그냥 지나가는
이분 지나시던 길에 어쩜 이렇게
예.
분도 그냥 드셔보셨는데도 이렇게 맛있다고 하는 바다송어입니다.
설명을 잘하세요? <laughs>
서해의 기운을 듬뿍 담은 바다송어, 그 맛의 유혹에 빠져보세요.